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오 분 건강 지식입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는 안녕하신가요? 오늘은 운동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겪었을 운동 후 근육통이 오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후 근육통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현상입니다. 이런 근육통은 일상생활에서의 활동량 증가나 신체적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 후 근육통의 원인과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후 근육통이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운동 후 근육통은 근육 손상에 의한 염증 반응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보통의 운동 시 근육은 이완과 수축을 반복합니다. 이로 인해 근육 섬유들은 미세한 손상을 입게 되는데, 이는 근육을 구성하는 섬유세포들 사이에 퇴화를 유발합니다. 이때 몸은 근육 손상을 일종의 병균 침투 신호로 작용하여 손상이 입은 부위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염증은 혈류를 증가시키고 면역세포들이 손상을 치료하여 회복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염증 매개체들이 분비되어 근육 주변 조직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이는 근육통을 일으킵니다. 근육통은 주로 운동 후 이십사 시간 이후부터 시작되며 사십팔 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근육은 회복되고 염증 반응이 감소하여 근육통이 점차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운동의 강도와 종류, 개인의 체력과 상태에 따라 근육통의 정도와 지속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후 근육통은 주로 새로운 운동이나 운동 강도를 증가시켰을 때 더 흔히 나타납니다. 이는 근육이 이전에 경험하지 않았던 부하에 대해 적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운동을 시작할 때는 천천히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근육통은 개인의 신체적 조건, 운동 경험, 근육의 사용 방법 등에 따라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부 운동이나 활동 후에도 근육통을 거의 느끼지 않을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비교적 경미한 운동이라도 강한 근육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근육통이 오는 이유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근육의 성장과 발달에 도움을 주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근육 통증이 심하거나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경우 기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상, 부적절한 운동기술, 과도한 운동 부하, 영양 결핍, 근력 불균형 등이 근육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근육통의 원인을 알아봤으니 근육통을 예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근육통을 완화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칭, 찜질질 등을 통해 근육을 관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근육의 회복과 염증의 감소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육통은 운동의 자연스러운 부작용 중 하나이므로 완전히 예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근육통을 완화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트레칭과 가볍고 저강도의 운동입니다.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 후에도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칭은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근육 손상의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가볍고 저강도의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적절한 휴식과 수면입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근육을 회복시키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의 휴식을 위해 보통 하루 이틀의 휴식을 권장하며 이 기간 동안 근육은 손상을 치유하고 회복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찜질입니다. 근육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찜질을 추천합니다. 온열은 근육 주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근육의 이완을 도와주어 근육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온수 목욕이나 온열 패치를 사용하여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다음은 체수분 유지와 올바른 영양 섭취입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체수분을 유지하세요. 수분은 근육 기능을 최적화시키고 근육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과 근육을 만들도록 도와주는 지방과 탄수화물을 잘 구성한 영양가 높은 식단을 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점진적인 운동 부하 증가입니다. 근육통을 예방하기 위해 운동을 시작할 때에는 천천히 점진적으로 운동 부하를 증가시켜야 합니다. 근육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적응하고 강해지는데 갑작스런 과도한 운동 부하는 근육 손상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력과 운동 경험에 맞는 적절한 운동 계획을 세우고 천천히 운동 부하를 증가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정확한 운동 기술과 자세입니다. 운동을 할 때 올바른 운동 기술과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근육을 부상으로부터 보호하고 균형적인 근력 발달을 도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잘못된 자세나 운동 기술은 특정 근육 부하를 초래하고 근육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지도를 받거나 신뢰할 수 있는 자료를 참고하여 정확한 운동 기술과 자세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수준을 알고 자신의 체계에 맞는 운동 계획 수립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체력과 특성은 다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너무 과도한 운동 부하나 훈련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체계에 맞는 운동 계획을 수립하고 개인의 목표와 조건에 맞게 운동을 조절하세요. 시간과 금전적으로 여유가 조금 된다 하시면 개인 피티를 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운동 후 근육통이 오는 이유와 근육통이 너무 힘든 분들을 위해 근육통 예방법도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 근육통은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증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감한 운동과 헬스를 즐기시는 분들은 근육통을 달고 살며 근육통을 즐긴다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했듯이 근육통이 지속된다면 다른 감염에 의한 염증 반응이 올 수도 있으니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